가지가 있으니까. 근데 정말 지금은 범람하는 제품 회사의 이 홍수에서 살고 계시죠.
홍수예요, 홍수. 네.
자, 근데 어떤 게 좋은 제품인지 교육 강사들이 와서 이야기하면 뭐라 그래요? 자기네 제품은 다 좋다 그래.
다 자기 게 좋다.
그쵸?
맞아요.
자기네 제품이 다 좋다 그래. 그래서 그런 것들을 좀 볼 수 있는 눈을 여러분들이 키우셔야 되고, 좀 미용인으로서 뭐 협회 뭐 이런 데 뭐 가입하셔서 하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일단 내가 이 제품이 좋은지 안 좋은지를 판단할 수 있는 기준은 여러분들은 뭐예요?
써봐야죠.
내가 써보고 좋아야 돼. 일단은.
맞아요. 내가 느껴야 돼.
그쵸? 딴 거 없죠?
네.
예. 아니면 남이 쓰라고 좋다고 이야기 해줘야지만이 한 번이라도 써보지 절대 그냥 쓰지 않아요. 그쵸? 자, 근데 그런 베이스 말고 정말 좋은 제품인지 안 좋은 제품인지 뭐 사용감만 좋아서는 안 되고 이제는 제품의 성분도 좀 좋아야 되거든요. 그리고 테크놀로지도 좋아야 돼요. 기술력도. 그러니까 그 회사의 기술력도 좀 보셔야 돼요. 어느 정도는. 그래서 제가 제품 회사 좀 소개를 드리려고 좀 이렇게 서론이 좀 길었는데, 뭐 헨켈이라는 회사 혹시 들어보셨나요? 자, 안 들어보셨죠?
헨켈이요?
칼 아니에요?
네. 자, 이럴 줄 알았어요. 이게 이제 이게 예, 그쵸.
<laughs> 왜 비슷한 게 있었어.
네.
쌍둥이 칼 하시는 분
저도
저희도 쓰고 있어요.
쓰고 계세요?
그러니까 나도 쓰고 있어요.
네.
홈쇼핑에서 다들 또 한 번씩 보시지 않으셨어요?
헨켈.
네, 본 것 같아요.
본 것 같아요?
그
예, 워낙
네.
헨켈은 행 아니에요?
유명하니까. 예? 아, 아닙니다. 예, 그건 아니고, 예, 설명을 드릴게요.
아니에요? 헨켈이에요?
예, 이렇게 자꾸 중간에 끼어드시면 제가 이거 설명이 길어져요.
어.
제가 저한테 주어진 시간이 얼마 안 돼요. 그래서 저희 시술을 또 빨리 해야 되기 때문에.
네.
네, 재밌으시죠?
네. 네.
예. 자, 우리가 이제 뭔가 하나 알아간다는 게 굉장히 재밌는 일이에요. 그리고 그 헨켈이 어디 제품인지는 아시죠? 어느 나라?
독일 아니에요?
그렇죠. 다들 아시잖아요.
네.
독일. 그리고 엄마들 사이에서 또 유명했던 또 냄비가 있죠.
네.
저희 이제 비슷한 세대니까 다들.
네, 독일 거.
예, 뭐 있죠?
나
아마 아 하실걸요, 휘슬러.
히슬러.
휘슬러.
예, 그쵸. 예, 자, 이게 굉장히 브랜드 파워라는 게 무서운 거예요.
네. 네.
예, 그쵸.
근데 대부분 다 쓰고 있죠.
예, 엄마들은 다 알고 있죠. 예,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예, 재밌는 시간이 지나가려고 하는데 빨리 앉으세요. 네.
아니 뭐 얼른 와.
어서 오세요.
<laughs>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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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져.
<laughs>
언니, 의자 갖고 일로 와.
아, 뒤로 빠져.
자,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드릴 수 있는 얘기 정말 3박 4일 동안 얘기하라 그래도 얘기할 수 있는 직업을 갖고 있는 사람인데, 예, 말이 또 많이 늘었어요.
이거 줘. 여기 앉아.
강사를 하다 보니까. 자, 그래서 여러분들 독일 제품들 많이 보셨는데 이 회사는 독일 회사입니다. 자, 근데 정말 우리나라하고 밀접한 관계를 갖고 있어요.
아,
지금 계속 아 하는 일들이 많이 생기죠. 예, 조금 있으면 더 아 하는 일이 많이 생기실 거예요.
네.
자, 그래서 이 회사에서 뭘 만들고 있냐면 우리가 이 전반적으로 생활하는 제품들을 많이 만들어요. 근데 1초에 20개 염색약을 판매합니다.
음.
1초에 20개. 여러분들이 지금 눈 깜빡하는 사이에도 20개가 팔려나가고 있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많이 팔리고 있다는 회사들 뭐 보면 웰라나 로레알들이 이만큼 팔까요?
아.
생각해보세요. 예, 안녕하세요. 예, 아, 괜찮습니다. 예, 얼른 가서 앉으세요.
음.
자, 이 회사가요, 염색약을 1초에 20개를 팔아요. 그럼 요즘 일본 회사가 우리나라 잘 나가는데 밀본이라는 회사 아시죠?
네.
예, 밀본 제품 많이 써보셨을 거예요. 밀본이 몇 개 팔까요?
왜 이렇게 주춤하다
이거 많이 팔 때를 기준으로 두시고 1초에 몇 개 팔 것 같으세요?
5개?
5개?
아래요?
2개 정도 팔아요. 1점 몇 개 팔아요. 반올림 해준 거예요, 걔네들. 자, 근데 이거는 이 회사 자체가 굉장히 글로벌 기업이라는 걸 좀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그러니까 일본 내에서 유명한 회사지만 전 세계적으로 유명한 회사는 아니에요, 아직까지. 그리고 이 회사가 접착제를 세계 1위로 판매를 합니다.
세계.
오.
접착제, 그러니까 남편분이 뭐 건설 쪽에 종사하시거나 뭐 이런 일, 그쪽에 일을 하신다면 다들 아세요. 남자분들도 많이 아시고. 조금 이따 접착제 보면 아 저거 하면 여자분들도 저거 썼던 건데 이렇게 말씀하실 수 있어요. 그리고 한 250억 분량의 세탁세제를 소비를 하고 있습니다. 전 세계적으로. 자, 그래서 어떤 걸만 전 세계 143개국, 지금은 더 많은 나라에서 영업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보시면 까맣게 돼 있는 데는 어디죠? 까맣게 돼 있는데 초록색으로 돼 있는 데가 영업하는 데예요. 아프리카. 그리고 위쪽은 저기 까맣잖아요.
그린란드?
북극. 예, 북극. 예, 그리고 여기 보시면 여기 한국. 아시죠? 예, 세계지도 다들 아시잖아요. 우리나라가 세계지도를 제일 많이 한대요. 예. 저는 미국 가서요. 야, 니네 나라 어디 있어? 그러면 모른대요. 세계지도를 본 적이 없기 때문에. 자, 근데 북한엔 영업을 안 합니다, 얘네들이. 자, 그래서 예, 여기 안 보이죠?
당연하죠.
까맣게 해요.
아, 하얗게.
여기 예. 그리고 여긴 다 자연이에요. 그 필리핀 이런 데 보시면 섬나라였기 때문에 영업을 다 못해요. 자, 여튼간에 굉장히 많은 나라에 영업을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뭐 거의 대부분의 나라에서 영업을 하신다고 보시면 되세요. 근데 이 회사가 이렇게 많은 것들을 만들고 있거든요. 그 중에 이제 저희 슈바에서 수입해서 판매하고 있는 사이오스 슈바츠코프 오늘 좀 소개를 드릴 거고요.
아,
음.
보시면 예, 이런 반응 아주 좋습니다.
어.
아, 이런 반응 아주 좋아요. 예. 그래서 여러분들이 엄청나게 쓰셨던 제품들이에요.
뭔가 어.
그쵸?
네.
이 회사에서 다 만들고 있어요.
음.
예, 이래서 굉장히 세계적인 기업이다.
홈매트 샀다.
예, 미용 쪽으로도 세계적인 기업이에요. 예, 미용 쪽으로 세계 1, 2, 3위 안에 드는 1위라고 보셔도 돼요. 근데 우리나라에서만 많이 안 알려져 있어요. 좀 안타까워요. 예.
중국에서도 많이 써요.
그럼요. 중국에서 많이 쓰죠.
홈매트가 우리나라 게 아니군요, 원래.
네, 많이 써요.
태국도 많이 쓰고요. 일본에서 1위입니다.
우리나라 게 아니군요.
예, 미용 제품으로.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아시는 것만큼 뭐 우리가 안 쓴다고 해서 다른 나라가 안 쓴다. 아까 올라플렉스 원장이 쓰시지만 다른 사람 모르면 이상하잖아요. 근데 모르시는 분이 훨씬 많아요. 그러니까 이런 내용도 마찬가지예요. 자, 그래서 지금 또 퍼실은 다들 아실 텐데 요건 안 들어보셨을 거예요. 버닐 프릴. 요거 들어보셨어요?
들어봤어요. 네.
요즘에 요거 되게 많이, 예, 주방세제 이 프릴이 지금 굉장히 많이 팔려요.
눈에 익어요.
예, 그리고 이게 점유율이 좀 높아지는 사이에 버닐이 또 들어옵니다. 예, 우리가 나머지는 뭐 다 쓰고 있는 거 컴패트, 홈매트.
음.
그쵸, 되게 반갑죠. 보던 게 있으니까. 그쵸. 자, 근데 이 회사가 다 만드는 거예요. 예, 그럼 다들 쓰고 계시잖아요.
그리고 접착제. 이게 1위예요.
어, 저거는 맨날 쓰는 거잖아.
그렇죠.
어,
예, 사공이는 다 알잖아. 자, 이래서 이 회사가 엄청나게 큰 회사인데 우리가 어느 회사에서 만드는지 잘 몰라요.
아,
그냥 아, 저거 우리 쓰던 거니까, 이거 보이는 거니까.
응.
근데 이 회사에서 다 만드는 겁니다.
늘 쓰는 거잖아.
예. 그래서 이게 1위고요. 생활 전반적인 부분의 거를 다 만들고 있어요. 자, 그래서 여기 회사에서 만든 게 이제 사이오스. 오늘 제가 염색약 지금 카탈로그 받으셨죠?
음.
사이오스라는 제품하고, 사이오스라는 제품이 뭐 이렇게 쭉 있는데 보시면 이렇게 샴푸하고 뭐 다 있습니다. 자, 근데 그 중에 또 눈에 들어오는 게 하나 있으시죠? 세븐에이트.
아,
예, 염색약 이거를 박준, 예, 그 원장님이 광고도 하셨고, 그리고 이거는 이제 사이오스라는 브랜드는 조금 더 설명드리겠지만 1977년도에 유럽의 염색약의 장점과 일본의 염색약의 장점을 동시에 장점만 모아서 만든 염색약이라고 보시면 되세요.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소개를 드리는 거고요.
올리브영에 들어가 있는 거 아니에요?
올리브영, 그래서 제가 지금 설명드리는 거예요. 이런 이야기가 나오기 때문에 제가 설명드립니다. 자, 그래서 또 다이알비노 다들 아시잖아요.
네.
그쵸?
네.
추억의 다이알비노.
추억의 다이아이고.
요즘에 20대들을 몰라요.
네.
아, 그렇지.
30대들도 몰라요.
모르지.
옛날
다이아로 엄청 오래 했어.
알뜨랑 아시잖아요.
응.
예, 알뜨랑 아시죠? 알뜨랑과 또 쌍벽을 이뤘던 다이알비노. 다이알비노 무슨 색깔?
주황색.
노란색.
노란색이었던
하얀색,
예,
노란색.
노란색?
노란색입니다. 예, 거의 대부분 노란색이었고 그 뒤로 하얀색도 있었고 많이 있었죠.
노란색.
근데 하얀색을 대표하는 비누는 그 비누 이름 무슨 비누?
도구.
도브하고 또 하나 있었죠. 아이보리. 그렇죠.
아이보리.
예, 고비누죠. 그거는 어디죠? 하여튼 그쪽 외국 기업에서 만든 거죠. 자, 하여튼 유명한 거 여러분들 많이 보셨던 거 다 생산하는 기업이에요. 예, 한국에 뿌리 잡고 있지만, 예, 염색약이라든가 이런 미용 분야에서는 아직까지 우리나라에서 많이 안 알려져 있습니다. 근데 사실 다들 아실 거예요. 슈바츠코프라는 브랜드는 다들 아실 거예요. 지금 원장님 말하는데도 올리브영에 들어가 있습니다. 사이오스 그리고 슈바츠코프 다 들어가 있어요. 자, 근데 보시면 뭐가 다르냐면 이거는 소비자용, 여기는 헤어살롱용. 표기가 달라요.
음.
똑같은 것 같은데 보시면 일반 소비자용은요 슈바츠코프 and 헨켈 이렇게 돼 있고요. 사이오스는 그냥 사이오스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리고 미용실에 쓰는 제품은 슈바츠코프 프로페셔널이라고 밑에 글자가 써 있고요. 그리고 사이오스는 사이오스 살론 Exclusive 이렇게 영어로 써 있어요.
일반인들은
그 프로페셔널이 들어가 있으니까 전문인 된 거잖아.
그렇죠. 아, 여러분들도 모르시는데 일반인들이 알 거라고 생각하면 그건 큰 오산이죠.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는 거예요.
프로페셔널이 들어갔네.
이러하니까 여러분들이 이제 소비자한테 알려드려야죠. 저는 이 브랜드를 알려드리고 이런 게 있다는 걸 알려드리기 위해서 제가 여기 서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몰랐는데 일반 소비자들이 알겠어요? 들어본 적이 없는데 이런 이야기까지 하면서 물건 팔지 않거든요. 근데 물건이 잘 나가면 이런 얘기 할 필요도 없어요. 퍼실 같은 경우에는 잘 팔리잖아요. 굳이 이런 얘기 할 필요 없어요. 서론이 길잖아요. 솔직히 제품 좋으면 여러분들 인지도만 있으면 광고 많이 돼 있으면 제가 이런 얘기 안 해도 돼요. 그냥 저 제품 갖다 놓고 이거 그냥 쓰시면 돼요.
음.
그냥 기업의 갑질이죠, 어떻게 보면. 예, 근데 그렇게 안 하고 제품을 알려야 되기 때문에 브랜드를 좀 먼저 소개를 드리는 겁니다. 자, 그래서 예, 들어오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예. 예, 박수 한번 주세요. <laughs> 자, 그래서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제품 회사가 좀 이렇게 나눠져 있고, 앞으로는 좀 구분해서 알고 계시면 되세요. 예, 요렇구나. 올리브영 가니까 똑같은 게 있어요. 근데 올리브영에 들어가는 제품이랑 미용실에 들어가는 제품이랑 완전히 구분돼 있어요. 그래서 보시면 이 사이오스라든가 henkel, 왜냐면 사이오스 뭐 샴푸 마트 이런 데도 많이 들어가 있거든요. 근데 거기 들어가는 제품이랑 여러분들 미용실에 들어가는 제품이랑 완전히 좀 구분이 돼 있다는 거 좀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래서 지금 여기 사이오스 글로우 같은 경우에는 미용실로만 영업을 하고 있고 미용실 프로페셔널로만 나와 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 전 세계 3대 브랜드 하면 슈바츠코프, henkel, henkel의 슈바츠코프, 그리고 웰라, 로레알 이렇게 또 이야기를 합니다. 미용 쪽에서는. 그래서 아시아, 일본, 중국, 대만, 태국 유명 살롱에서 다 사용을 하고 있어요. 뭐 독일 쪽에서는 뭐 말할 것도 없고요. 전 세계 아까 말씀드렸죠. 뭐 요거는 그냥 넘어가시면 되고. 자, 그래서 제가 아까 제품하고는 뛸래야 뛸 수 없는 좀 미용 기술하고는 같이 간다고 이야기 드렸잖아요. 이 회사가 이제 120년 정도 이 제품을 만들었는데 최초로 만든 게 뭐냐면 세계 최초로 샴푸를 만들었어요. 예, 우리가 샴푸로 머리 감을 때 얘네가 샴푸로 머리를 감았다는 거죠. 예, 파우더 샴푸라는 걸 처음 만들었고, 그리고 제일 처음 만든 게 뭐냐면 이 회사에서 스프레이, 우리 에어로졸 스프레이라 그래서 프레온가스가 들어있는 스프레이를 이 회사에서 처음 만들었습니다. 전 세계적으로. 그리고 더 중요한 거, 파마약을 세계 최초로 만들었습니다.
어머, 어머, 와,
오,
파마약 없이 파마할 수 있나요?
전통이 있네.
야, 대박이네.
자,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브랜드를 모르면, 우리가 음식도 그러잖아요. 알고 먹는 거하고, 예, 모르고 먹는 거하고, 아 그냥 맛있다 하고, 아 이건 무슨 맛이고 이건 무슨 맛이고 알 수 있잖아요. 그런 것처럼, 그쵸?
아는 맛.
아는 맛이라고, 예, 알면 더 잘 쓰실 수가 있겠죠. 그만큼 역사가 있는 회사고요. 그리고 나중에 이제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회사 같은 경우는 좀 이게 디테일하게 보시면 정말 테스트를 우리나라가 우리처럼 그냥 사람이 해가지고 아 이거 몇 분 두면 몇 분 잘 나오더라 이런 그냥 우리가 개인적인 데이터가 아니라 얘네들은 기계로 머리 빗기는 기계까지 해서 몇만 번을 빗어서 이게 머리가 안 좋아지는지 이런 걸 다 테스트를 해요.
음,
데이터를 갖고 있는 회사입니다. 그래서 굉장히 오래된 회사고, 혁명이라고 하죠. 이노베이션, 우리 혁명이라고 하는데 정말 미용계의 혁명을 일으킨 기업이긴 해요. 왜냐면 파마약을 만들었으니까. 예, 그죠. 옛날에는 그 전에 고대 우리 역사로 넘어가면 파마 뭘로 했어요? 예, 따놓거나 웨이브 할 때, 예, 진흙으로 꼬아놓거나, 예, 그런 걸로 이제 우리가 파마 아닌 그냥 일시적으로 모양만 변형시키는 그런 걸 했었는데, 화학적인 파마약을 처음 만든 회사고, 그래서 이 회사는 좀 혁명을 일으키는 회사다 이렇게 좀 말씀드릴 수 있고, 교육 굉장히 많이 합니다. 다른 나라에서. 자, 우리나라는 아직까지 좀 많이 지지부진하고요. 다른 나라 뭐 오사카라든가 도쿄 가까운 나라, 베이징, 청도, 광저우, 상하이 이런 데서는 교육을 굉장히 활발하게 좀 하고 있어요.
그래서 정말 전반적인 교육을 다 해드리고요. 그리고 여기 이제 뭐 1년에 우리 웰라나 로레알 같은 경우에 전 세계적으로 패션 그 헤어 트렌드 발표회 이런 거 같은 거 하잖아요. 예, 제가 영어는 그렇게 잘하지 못하기 때문에. 근데 한 번 하는데 얘네들은 두 번 한대요. 예, 저 처음 알았어요. 예, 그래서 트렌드 발표를 두 번 정도 하고요. 봄, 가을로. 그래서 이렇게 글로벌 팀이 갖추고 있어서 항상 이렇게 같이 하고 한국에서 지금 이제 다시 새롭게 영업을 저희가 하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오늘
90년대 초에 이거 한참 그때 유행이었었는데.
어떤 거?
이거 회사.
슈바츠코프요?
예, 90년대 초에.
아, 그쵸.
예, 그러다가 잠잠해졌어.
예. 그러니까 슈바츠코프를 모르시는 분 혹시 처음 들어봤다.
아, 들어본 것 같아요.
아, 슈바츠코프.
90년대 초였던 것 같아요.
그쵸. 그러니까 저희 그렇죠.
예. 어, 예, 예, 예.
많이 쓰셨죠. 근데 그때 많이 알려졌다가, 아, 네, 많이 알려졌다가, 예, 이제 다시,
그때 세미나도 많이 했었어. 예, 예.
냄새가 조금 있다고.
들어봤어요.
그때 압세니아랑 같이 이렇게
어.
아, 그렇죠.
나왔을 때였었어요.
예, 굉장히 유명했었죠.
예.
예, 그래서 나이가 좀 있으신 분들 아시는데요. 예, 예,
<laughs> 알죠.
아,
지금 20대, 30대들한테 이야기하잖아요. 몰라요.
못 알아요.
어.
슬픈 현실입니다.
아,
예, 그래서
근데 매니큐어 되게 많이 썼잖아요.
슈바츠코프를 몰라요?
모릅니다.
아, 진짜요?
예, 원장님이 올라플렉스 알고 나머지는 잘 모르시는 것처럼 똑같은 현상이에요. 예, 그래서 내가 안다고 다 알 거라고 생각하면 큰 오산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그게 세대 차이인 거예요. 그때는 영업을 많이 했기 때문에 이 연령대들이 아는데 그 이후에 미용하시는 분들, 30대 후반부터 20대 지금 시작하는 친구들은 슈바츠코프라는 브랜드를 몰라요. 예, 그래서 제가 이 소개를 좀 드리는 거고.
근데 왜 철수한 거예요, 그러면?
어떤 게?
아니, 슈바츠코프.
안 철수했습니다.
근데 왜
예, 안 철수입니다.
근데 안 보여.
<laughs> 예, 안 철수했고요.
안 보여. 유명한 게 탈색약 제일 유명한 거.
아직도 하고 있습니다. 예, 하고 있습니다.
매니큐어도 되게 좋았어요. 어.
예, 그래서 뭐 이제 지금 소개해드릴 제품 때문에 제가 좀 서론이 길었고요.
나는 지금도 있는데.
제가 빨리 좀 빨리빨리 말씀드리는 게 저희 시간이 이제 많이 없어요. 빨리 우리 테스트를 하고 여러분 보셔야 되니까.
네.
자, 그래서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파이버플렉스라는 제품이에요. 예, 올라플렉스 아까 이야기하셨죠.
아,
올라플렉스가 뭔지 모르시?
수입이 금지돼가지고 지금은 이제 안, 아니, 수입을 안 한다고.
수입이 금지된 건 아닙니다. 예, 그래서 설명을 드릴 겁니다.
예.
자, 그래서 이 파이버플렉스라는 제품이 아까 여기 원장님만 알고 계시는 올라플렉스라는 제품하고 동일한 시기에 나왔던 제품입니다. 그래서 올라플렉스라는 제품은 여러분들은 이제 모르시니까 그냥 그런 게 있었다 하는 걸 알려드리는 게, 올라플렉스가 2016년도 10월 달에 한국에 들어왔었을 거예요. 12월 달인가? 17년도 하여튼 총각 이때 들어왔었어요. 근데 원래 그 제품은 어디 제품이냐면 미국 제품입니다.
네.
올라플렉스는 지금도 검색하면 나오실 거예요.
네.
예. 근데 이 제품은 어디 거냐? 어디 거예요?
독일.
예, 독일 유럽 제품입니다. 자, 그래서 보시면 이 제품하고 동일한 시기에 생산해서 원조격인 제품이라고 보시면 되세요. 여러분들이 몇 년 전부터 본드라는 제품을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네.
네.
본드라는 이름의 제품들을. 그거의 시초가 올라플렉스와 이 파이버플렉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네.
저 이거 들었어요. 네.
또 파이버플렉스 말고 또 이런 제품들이 많이 있죠. 유사 제품들이. 광고 보시면 뭐 스마트폰도 로레알에서 나오는 아시죠?
혹시 보셨죠? 광고 많이 나왔죠? 예, 로레알에서 나오는 거. 또 그래서 이게 많이 나가다 보니까 웰라에서도 올해 만들었어요. 5월 달에. 웰라에서도 만들고 밀본에서도 만들고, 예, 밀본에서 또 마이포스라고 또 올해 만들었습니다.
그, 맞아요. 프레스 보니까 많이 나오더라고요. 음.
그러니까 갭 차이가 한 3년 정도 나는 거예요. 그래서 걔네는 후발주자기 때문에 더 잘 만든다고 이야기하는데 사실 그렇지가 않습니다. 예. 원조 자체를 따라가는 게 뒤에 후발주자라고 정말 잘 만들면 좋은데 성분을 보면 함량 자체라든가 비율 이런 레시피 자체가 많이 좀 차이가 나요. 그래서 이거 올라플렉스라든가 파이버플렉스를 쓰던 고객님들은 그걸 썼다가 다시 돌아오는 케이스가 많습니다. 자, 올라플렉스가 한국에서 철수한 이유가 있어요. 2016년도, 2017년도부터 한 3년 정도를 작년 18년도 12월까지 영업하고 나갔거든요.
네, 맞아요.
철수했어요.
예.
왜 철수했냐면 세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얼마 주고 구매하셨죠?
28만 원인가?
비싸지 않았어? 되게 비싸게
28만 원?
금액이 생각이 안 나요.
예, 처음에 한국에 런칭할 때 48만 원 런칭했습니다. 예, 1번, 2번 지금 여기 보이는 것처럼 1번, 2번 두 개가.
48만 원인가? 맞아요.
근데 나중에 많이 이제 홍보를 하고 막 하는데 많이 안 팔리니까 이제 좀 어때요?
1번이.
프로모션 이런 거 해서 가격이 좀 내려왔어요. 그래도 40만 원대였어요. 근데 나중에 철수하기 전에 금액이 35만 원까지 떨어졌어요.
금액이 기억이 안 나요. 근데 나는
예, 그러니까 25만 원이라고 생각하시는데 35만 원까지 떨어졌었어요.
아, 35만 원.
1번, 2번 해서.
나 비싸긴 비쌌어요.
근데도 비싸죠?
예.
예, 비쌉니다.
비싼 것 같은데.
예, 비싸고 여러분들이 썼을 때 용량 대비 너무 금액이 비쌌기 때문에 첫 번째 이유가, 철수한 이유가 너무 비싸서 많이 팔렸으면 나갔으면 철수 안 했겠죠, 한국에서. 근데 자기네들이 생각한 것보다 돈을 많이 썼음에도 불구하고 철수를 한 겁니다. 자, 그래서 지금 모르시는 분들 많이 계신데 아시는 분들은 올라플렉스를 또 많이 아세요. 왜냐하면 그만큼 한국에서 전격적인 프로모션을 많이 했었습니다. 한 3년 동안. 근데 결국은 철수했다는 거. 그래서 원장님 같은 경우는 직구로 해서 쓰셔야 됩니다. 이제는 제품이 안 나와요. 예. 아직까지 근데 한국에 재고는 있을 거예요. 왜냐면 철수한다고 하니까 쓰시던 분들을 위해서 업체에서 사재기를 많이 좀 했었거든요. 근데 아마 이제 그것도 재고가 소진되면 직구를 하셔야 되는 상황이 올 겁니다. 근데도 비쌉니다. 예. 그리고 1번, 2번만 있습니다. 자, 근데 이 제품이 원적격이라고 말씀드렸죠. 그거 이제 첫 번째 이유고 두 번째는 제가 뒤에 넘어가면서 이야기를 드릴 텐데 이 제품의 특징이 뭐냐면 저희가 쓴 거 아닙니다. 저희가 광고 카피를 쓴 게 아니에요. 손상되는 모발, 끊어지는 모발의 손상을 94%까지 막아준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제까지 쓰셨던 어떠한 크림이 또 이런 기능은 없었어요. 그래서 정말 이렇게 획기적인 제품, 어떻게 보면 혁명이잖아요. 그래서 2016년도에 그 올라플렉스하고 양대 산맥인 이 회사가 같이 만들어 놓고 정말 전 세계적으로 많은 붐을 일으켰는데 이 회사는 안 들어왔었고 이제 들어온 거고 이 그 올라플렉스는 좀 한국이 좀 빨리 들어온 거고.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아이폰 같은 경우에도 다 판매하는 시기가 다르잖아요. 그러니까 그렇게 보시면 되세요. 근데 올라플렉스는 한국의 시장에 이제 많이 커질 거라고 생각했는데 한국 들어왔는데 별로 반응이 안 좋아. 다 철수한 겁니다. 예. 근데 이 회사에서는 1번, 2번 말고도 홈케어가 또 나옵니다. 이 뒤에도 또 나와요.
계속 만듭니다. 예.
음.
올라플렉스라는 회사는 어떻게 보면 신생회사예요. 이 회사는 미용 제품 계속 만들던 회사고.
음.
그러니까 이제 마라톤을 해도, 예, 준비한 지 얼마 안 된 친구랑 예전부터 뛰던 친구랑 좀 다르겠죠. 예. 그래서 이 제품 회사에서는 홈 케어도 계속 또 나오고 있습니다. 이거 말고도 추가되고 있어요. 자, 그래서 1번, 2번 나와 있는데 이 제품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릴 텐데 구성은 이렇게 쭉 돼 있고 더 계속 추가되는 추세입니다. 자, 그래서 왜 이게 94%라는 성분이 94%의 데미지를 막아주냐. 성분 자체가 이 디카르복실산이라는 성분이 1번의 메인 성분이에요. 500ml고요. 얘가 거의 금액의 대부분을 차지한다고 보셔도 됩니다. 자, 올라플렉스 얼마나 타시죠? 쓰실 때? 그냥 막 쓰시나요?
아니요.
예, 그 비싼 거를.
예. 그 미리수, 예, 미리수 있어요.
그쵸, 쭉 짜셔가지고. 네네.
써놨어요.
아, 그쵸.
기억을 못해요.
예, 어렵죠.
<laughs> 가서 보고 해요.
자, 두 번째 이유입니다. 자, 지금 두 번째 이유를 원장님이 말씀하셨어요. 예, 사용하는 방법이 너무 어려워요. 올라플렉스가. 그러니까 미용하시는 분들이 똑같은 제품을 놔둬도 클리닉을 놔둬도 똑같은 성능이에요. 똑같은 성능이면 쉬운 거 쓰겠어요? 어려운 거 쓰겠어요?
쉬운 거
그쵸.
그러니까 그 제품 그 앞에다가 붙여놨어요.
근데 어떤, 예. 그쵸. 예, 붙여놔도 잘 모릅니다.
예.
예, 붙여놔도 잘 몰라요. 붙여놔도 할 때마다 봐야 돼. 안 외워지거든요.
할 때마다 봐야 돼요.
그쵸. 그러면 시간이 엄청나게 걸리잖아요.
음.
예, 그렇기 때문에 사용하는 방법이 너무 어려웠다.
음.
예, 이렇게 또 설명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맞아요.
자, 그래서 메인 성분은 디카르복실산인데 올라플렉스하고 성분이 약간 다릅니다. 근데 거의 비슷하다고 보시면 되고, 지금 카페에서 나오는 거의 모든 대부분의 본드 플렉스 제품들의 메인 성분은 디카르복실산입니다.
음.
예, 근데 호박산도 있고 뭐 사과산도 있는데 이게 알려진 성분이긴 해요. 원래 없던 데서 뭐 뿅 하고 나타난 건 아닙니다. 근데 주로 어디 쓰였냐면 의약품, 예, 의약 화장품, 여드름 치료제, 그리고 살리실산이라 그래서 우리 무좀약 이런 거에도 들어가 있는 성분입니다.
음. 음.
재생효과가 굉장히 뛰어나고 새로운 결합을 또 만들어주고, 그래서 머리카락 쪽에서는 우리가 기존의 단백질 클리닉 같은 경우에 손상되면 집어넣어주는 역할만 했다면 얘는 새로운 결합을 만들어줘요. 그래서 우리가 뭐 여러 가지 결합 있죠.
음.
펩타이드 결합, 수소 결합, 연결합, 뭐 이온 결합 뭐 이런 것들, 그런 것들을 새로 연결해줍니다. 끊어져 있는데 그거를 그냥 끊어진 만큼만 하는 게 아니라 더 많이 해줘요. 그래서 본드라는 역할을 이름이 나온 겁니다. 붙여주니까.
음.
예, 본드 그 이후로 많이 쓰였죠. 그래서 원적격이고 1번이 메인이에요. 올라플렉스도 1번이 메인입니다. 그럼 얘도 비싸죠. 예, 얘도 여기서 금액을 얘가 다 차지한다고 보시면 되세요. 자, 근데 효과는 1번만 쓰셔도 충분히 효과는 있습니다. 자, 근데 2번은 꼭 써주셔야 돼요. 1번만 써서는 이 효과를 완벽하게 다 누릴 수는 없어요. 그래서 보조 제품이긴 하지만 2번도 같이 써주셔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1번, 네?
빨리 빠지나요? 빨리 빠지나요?
그쵸. 빠져나가지 않게 똑같아요. 구조는. 시스템은 올라플렉스도 마찬가지고요. 이런 플렉스 제품들은 똑같습니다. 근데 아까도 말했죠. 성능 차이가 난다고. 그 차이 때문에 그런 거고 원적 효과 아닌 거에 성능 차이가 좀 나고요. 얘 같은 경우에 1번은 이제 안에 들어가서 작용을 많이 하고요. 2번 같은 경우도 똑같은 성분이 들어있는데 모발 큐티클에서 작용을 많이 합니다. 그래서 모든 클리닉들이 마찬가지일 거예요. 큐티클을 나중에 잠가줘야지만이 나중에 첫 번째 들어갔던 이 1번 자체가 나오지 않게끔 만들어지는 시스템입니다. 너무 어려운 성분을 다 설명드리기 좀 어렵고, 여기 디카르복실산이 들었고 큐티클에 작용할 수 있는 단백질류들이 같이 들어있다.
그래서 1번은 안에서 적용하고 2번은 바깥쪽에서 적용하고 메인 성분은 디카르복실산이다. 이런 것들이 있다 하는 것만 알고 계시면 돼요.
네.
유지력.
예, 유지력이요? 유지력은 기존의 클리닉보다는 조금 더 간다고 보시면 되세요. 그건 데이터가 정확하게 뭐 얼마나 간다고 말씀드릴 수 없는 네?
기존은 보름 이상?
그쵸.
보름 이상?
예, 근데 본인이 느낄 수 있어요. 예, 뿌리는 순간 알 수 있거든요. 그래서 기존 우리가 단백질제 뿌리면 어때요? 예, PPT는?
통통해져요.
예, 그쵸. PPT 끈적끈적하죠? 예, 뿌리면 단단해지고. 예, 그리고 LPP는?
무겁죠.
네.
프린트.
LPP는? 예, LPP는 뭐고 PPT는 뭐죠? 예, 이렇게 이야기 드리면 너무 오래 걸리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빨리빨리 이야기를 드리는 거예요. 간단하게. 예, 지금 뭐 화학 시간 아니고 여러분들 빨리 써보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이거 도대체 뭐냐, 빨리 써봐야겠다 이런 생각 많이 하실 거예요. 그래서.